제일 중요한 기초, 시간과 공간이에요. 요거 혹시 기억나요? 시간과 공간 두 분 혹시 앞에 분들은 내가 이제 한 번씩 이걸 외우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확인하는 거예요. 다른 반에서 자신 있다고 해가지고 와서 봤더니 계속 헤매더라고. 그랬더니 그거 이게 하면은 내가 한 달이라도 가르친 사람하고 안 가르친 사람하고 그분을 계속 어느 정도 되는지 내가 계속 신경을 쓰면서 해야 되니까 굉장히 피곤해지더라고, 강의하는데. 그래서 미리 빨리빨리 확인하는 거예요.
네, 외워 알고 있어요.
한번 외워보시라고.
시간은 공간의 내용이고 공간은 시간의 흐름이다.
네, 답은 가볍게. 틀렸어.
아, 반대.
<laughs>
<laughs> 긴장해서.
시간은 공간의 흐름이고 공간은 시간의 내용이다. 이 이제 시간과 공간을 같이 엮어서 이야기하는 이유는 시간 속에서 공간 운동이 일정하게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은 무질서하게 변하는 것이 아니고 일정하게 주기적으로 시간이 반복 순환하면서 그 순환하는 시간 속에서 공간 운동이 일정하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는 이 운동들이 무질서하게 보이잖아요. 근데 이 운동들은 절대 무질서한 운동이 아니고, 그러니까 옛날 선현들은 그래서 어떻게 돼? 이 세상을 아무 구분 없이 봤을 때는 이렇게 봤단 말이에요. 이 태극이에요. 근데 이것이 어떻게 돼? 봤더니 일단은 두 개의 큰 덩어리가 움직이더라. 하나는 밑에 있는 건 이거 잘못 그렸다. 똑바로 그린 건데 어떻게 그려도 상관없어요, 태극을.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그려야 되는데 어떻게 그려야 되냐고 묻는데 자꾸 사실은 지구가 도는 방향에 따라 가지고 회전운동이 그렇게 일어나니까 그 방향에 따라 가지고 그려주면 돼요. 그리고 설명하는 거니까 이렇게 그리든 이렇게 그리든 상관없어요. 설명 내용만 알아들으면 되는 것이지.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게 양이죠. 양. 그러니까 양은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려고 하고 음은 밑에서 위로 치올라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음양을 오행으로 다시 표시할 수 있단 말이에요. 요것들이 가는 과정들을 가지고 이 중심을 가지고 수라고 할 수 있고, 요 중심을 가지고 화라고 할 수 있고, 여기서 요 중심에서 요렇게 치올라가는 요 부분, 요것을 목이라고 할 수 있고, 요렇게 치내려가는 요 부분, 요것을 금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경계선 이거는 뭐냐면은 토. 이 경계선은 토예요. 다시 봐봐요. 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지금 시간과 공간 이 얘기를 피상적으로 외워서는 안 돼요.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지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자, 한번 설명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이제 일찍 안 나갈 거야, 강의. 천천히 천천히 나가면서 원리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자꾸 사람들이 비법 가르쳐 달라 그러는데 내가 그랬어. 내가 가르치는 건 전부 비법이다. 원리를 가르치니까 전부 비법이죠. 비법이다. 다시 한번 시간과 공간을 한번 엮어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아무도 왜 입을 다 다물고 가만 계시면 어떡하라고.
시간은 멈춰 있지 않고 흐르는 거잖아요.
네.
그 시간이 흐르는데 어떤 내용이 그 공간이 공간으로 지금 설명을 해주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시간은 공간의 흐름이고 진행이 되니까 또 공간은 시간에 필요한 요소이잖아요.
흐름. 네. 네.
그래서 시간의 내용이다.
예. 시간이 그냥 흘러가는 게 아니고 사실은 공간의 흐름 자체가 시간이란 말이에요. 예? 공간의 흐름 자체가. 우리가 봐봐요. 어렸을 때, 지금 이렇게 장년이 되었을 때, 노년이 되었을 때, 쭉 이 물체가, 이 공간이 쭉 그렇게 흘러온 거죠. 그죠? 그게 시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간은 공간의 흐름이고, 공간은 그 시간이 이렇게 쭉 흘러갈 때 뭔가 그냥 그냥 흘러가는 게 아니고 그것들을 채우고 뭔가 있단 말이에요. 내용물들이. 확실하게 이해되셨어요? 근데 이것이 봐봐요. 그렇게 얘기할 때 이 시간이 그냥 과거에서 미래로 그냥 방향 없이 흐르는 것이 아니고 일정하게 주기적으로 반복한다면, 사실은 반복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바로 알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어요?
나고 살고 죽고.
아니 우리가 그러니까 나고 삭고 주는 게 있는데 일정하게 주기적으로 하루하루, 그죠?
아, 하루, 하루.
하루하루 또 1년, 1년, 봄, 가을, 아니, 봄, 여름, 가을, 겨울. 아, 이 말이 안 나오지 왜? 봄, 여름, 가을, 겨울로 계속 어떻게 돼? 일정하게 주기적으로 계속 돌고 있단 말이에요. 하루하루도 계속 어떻게 돼? 해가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계속 돌고 있고, 그죠? 그러면 이것들을 가지고 어떻게 돼? 일정하게 흘러가고 있으니까 그것들을 어떻게 돼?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단 말이에요. 나누어서. 그런데 옛날 사람들은 이상하게 이것을 5단계로 나누었어요. 그러니까 일정하게 주기적으로 돌아가는 것을 5단계로 나누었단 말이에요. 왜 5단계로 나누었을까? 생각해 봐야 된단 말이에요. 10단계로 나눌 수도 있고 3단계로 나눌 수도 있고, 그런데 5단계로 나누었어요. 그게 바로 5단계가 뭐냐면은 오행이에요. 오행. 행자는 가을 행자죠. 그죠?
네.
가을 행자인데 5가지로 간다는 거예요. 5가지로 뭐가? 시공간이 5가지로 사실은 간다기보다는 5가지 정확히 그냥 번역하면 5흐름, 5흐름 아니면 5단계로 흘러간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5단계로. 근데 왜 5단계로 했냐? 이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5단계로 하면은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은 상생과 상극은 다들 알고 계시죠? 그죠? 상생과 상극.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목이라고 놓고 화라고 놓고, 내가 지금 좀 버벅대요. 왜 그러는지 아세요? 주역책을 요새 번역하느라고 하루 종일 그거 책 다 번역하고 하다가 진을 빼니까 어제 그저께 저녁에 강의하는데 대운 쓰면서 하는데 역행으로 쓰고 이런 것들이 생각이 안 나고요. 진이 다 뺏기니까 이제. 그러니까 좀 버벅대더라도 좀 이해해 주셔야 돼요. 요렇게 흘러가죠. 그죠? 목에서 화로, 화에서 토로, 토에서 금, 금에서 수로. 여기 어떻게 돼? 아침, 낮. 이게 사실은 천간의 흐름을 기준으로 한 거기 때문에 요것은 하나로 봐도 돼요. 하나로. 그러니까 아침, 낮, 저녁 때 밤, 밤. 봄, 여름, 가을, 겨울, 겨울. 그런데 5단계로 나누면은 금방 요게 별표를 그려가지고 알 수 있듯이 요 별표는 요렇게 돌아가는 건 상생이고 요렇게 흘러가는 건 상극이 돼요. 자, 상극도 보세요. 안에서 무한순환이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무한순환이 일어나죠. 그죠? 그럼 봐봐요. 세상은 항상 태어나는 것만 있고 죽는 것이, 태어나는 것이 있으면 죽는 것이 세상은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있어요.
있어야 돼요. 만약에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죽지 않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데 안 죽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안 죽고 영원히 살아. 어떻게 될까요? 네?
지옥이겠죠.
지옥이 되고 다 죽어요. 다 죽게 되죠. 그죠? 아니면은 낳지를 않으면 돼. 그냥 우리가 안 죽는다면 낳지를 않으면은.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생이 있으면은, 자, 음양으로 봤을 때 어떻게 돼요? 음양으로 보면 생은 어디에 속할까?
양.
양에 속하죠. 여기는 생, 여기는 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생이 있으면 반드시 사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태어나는 것이 있다면 사라지는 것이 있어야 된다, 없어야 된다? 사라지는 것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요 5단계로 나눠 놓으면 봐봐요. 이것이 나면은 이것이 사라져요. 또 이게 이런 식으로 흘러가잖아. 이런 식으로 쭈르르 흘러가면서 어떻게 돼? 쭈르르 흘러가면서 요것이 나오면은 요것이 힘이 빠지고 요쪽으로 힘을 주니까. 그죠? 이것은 힘이 절정에 올라가고 이것은 힘을 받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요것은 사라지고 이것은 찌그러져 있고 또 이렇게 되면 그 다음 것이 그 다음 것이 그 다음 것이 그렇게 해가지고 요 쳇바퀴 돌듯이 휘리릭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돌아가죠. 그래서 이 오행론은 누가 그냥 만들어낸 것이 아니고 정교하게 생멸의 이치를 말하는 거예요. 엄청난 거예요. 엄청난 거예요. 근데 이것을 우리는 지금 우리 것을 우리가 무시하죠. 무시한단 말이에요. 이 음양오행론이 동양의 과학 발전을 다 망가뜨렸다고 일단 평가하고 있어요. 맞아요. 왜 맞냐면은 이것 때문에 서양처럼 과학이 발달하지 못했어요. 서양처럼 정교한 과학이, 자연과학이 발달하지 못했단 말이에요. 그거는 맞는데 그렇다고 이것이 우리가 지금 저 서양과 같은 과학을 발전 못 시켰다고 이것을 폐기해야 될 것이냐? 폐기해야 될 것은 아니에요. 이것은 이건 나름대로 훌륭한 진리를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봐봐요. 사람의 운명, 이런 것을 알 수 있는 과학이 있다는 것이 말이 돼요? 지금 여러분들 사주 배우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선생님 뭐 때문에 배우고 싶어요?
나를 알기 위해서.
그죠?
네.
나를 알기 위해서. 내가 왜 태어났고 나는 무엇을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은 어제도 사주 보러 온 사람이 있는데 나는 도대체 뭘 어떻게 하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다고. 응? 나보고 가르쳐 달래요. 그래서 그걸 내가 어떻게 가르쳐 줘요? 자기 자신은 누가 가장 잘하는지 알아요? 자기 자신은 누가 가장 자기 자신을 잘 알까?
음.
자기 자신이 가장 잘 알아요. 가장 잘 알아요. 그런데 사주가 좀 이상하게 치우치다 보면은 사는 데 있어가지고 어떻게 돼? 제대로 살지를 못하고 헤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이 한 40 되어가지고도 시집도 못 가고 장가도 못 가고 취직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하면 자기 자신에 대한 뭐라 그럴까? 엄청난 회의? 회의라고 하면 될까요? 그죠? 뭔가 자기 부정적인 생각이 굉장히 심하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사주를 보면은 나름대로 이유가 있어요. 그 사람들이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그러면은 봐봐요. 이제 그걸 일단 잠시 접어두고, 요 사람의 운명, 금방 얘기했듯이 그렇게 사는 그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이유를 안다면은 또 좋아요. 근데 이 운명은 그러면 그렇게 살아야 되는 운명은 어디서 왔을까 또? 왜 남들은 대학 졸업하자마자 취직 잘해가지고 시집장가 잘 가고 돈도 잘 벌어가지고 떵떵거리고 잘 살고 있는데 그렇게 못 살고 있는 사람은 뭐 때문이냐? 뭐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자기 운명이 제대로 흘러가지가 않아서.
이 운명은 그냥 온 것이 아니에요. 전생의 운명이에요. 여기에 온 운명은 그냥 이렇게 오는 것이 아니고 전생의 운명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직까지 사주에서 윤회를 얘기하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없었는데 이 사주 8글자는 그냥 오는 것이 아니고 천간과 지지가 나눠진단 말이에요. 지지가 나눠지는데 지지는 뭘까요? 천간하고 지지. 이런 것들을 이제 조금씩 사주하고 했다고 하니까 이런 것들을 내가 다 가르쳐 드리지는 못해요. 여러분들이 수시로 길 같은 걸 왔다 갔다 하면서 어떻게 돼? 이것이 무엇인지 생각을 해야 돼요. 생각을. 내가 지금 여기 팅, 팅, 팅 써놨는데 내가 가르쳐 줄 수 있는 단계는 요 단계까지 가르쳐 드려요.
이 사주 책 속에 들어있는 이 전체를 어떻게 돼? 저거 전체 여러분들이 외우다시피 원리 다 이해하고 외우다시피 하면은 그게 전체적으로 한번 논리적으로 싹 이제 낄 때 핑, 뭐 이렇게 뭔가 착 조립되는 느낌이 딱 와요. 그게 첫 번째 팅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자유자재로 운용할 정도 되면 두 번째 팅이 와요. 근데 그 정도 사주 봐가지고는 안 돼요. 사주를 보려면요, 이 세상 전체를 종합적으로 엮을 수가 있어야 돼요. 그게 이제 요 단계를 넘어서 가지고 요 단계 초입에 들어가면은 혼자 해도 돼요. 요 단계까지는 내 인도를 받아야 돼요. 응? 인도를 받아야 되고. 그러니까 요 단계에 이제 들어갈 정도 되면은 뭐 여기 나와서 공부해도 되고 혼자 해도 되고. 근데 저는 여기 나오라 그래요. 왜? 혼자 하는 것보다 여러 사람들이 같이 하면은 더 빠르다 안 빠르다? 훨씬 더 빨라요. 응? 훨씬 더. 천간은 책에서 뭐라고 내가 써놨죠? 기란 말이에요. 기. 이것은 기의 흐름이고 지지는 질의 흐름이에요. 이것은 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육체를 이루는 것들이죠. 그죠? 육체를 이루는 것들이고 기는 영혼을 이루는 것들이에요. 우리 육체는 시간이 다 하면은 죽는다 안 죽는다? 오늘 아까 뉴스에 나오대요. 집에서 나는 책 볼 때 항상 내 혼자 늘상 집에서 책을 쓰고 책을 읽고 하다가 보니까 저는 아주 습관이 됐어요. 혼자 날마다 집에 앉아 있으니까 텔레비를 좌우지간 하루 종일 틀어놔요. 왜 틀어놓는지 알아요? 외로워서. 사람 소리가 들리잖아요. 책 쓰다가 또 뉴스 같은 거 이렇게 보면 좀 볼만한 게 있어. 그럼 또 쳐다보다 좀 듣다가 들으면서 글도 쓰다가 또 이렇게 좀 쉬고 있다가 뭐 그러면서 계속 그러고 있어요. 거기에 보니까 인간 수명이 지금 115살까지 산다고 오늘 뉴스에 나오대요. 미국에서 누가 논문을 그렇게 발표했다고. 이 육체는 살다가 수명이 다하면 폐기 처분한다 안 한다? 폐기 처분해요. 근데 기는 폐기 처분이 안 돼요. 영혼, 아니, 육체 속에 들어있는 우리의 마음의 작용이에요. 정신적인 작용이에요. 이 정신적인 작용은 언제나 그대로 남아있어요. 남아있는데 이것도 없앨 수는 있어요. 없앨 수는 있는데 그냥 없애지는 건 아니에요. 그것은 엄청난 수련을 해야 됩니다.
근데 봐봐요. 여러분들 어렸을 때 어디 산 같은 데 가면서 봄에 새싹 날 때 아이들 때는 짝대기 가지고 탁탁 치는 게 재밌어요, 안 재밌어요? 재미있죠? 그럼 어른들이 그것을 계속 치게 놔둬요? 하지 말라 그래요? 하지 말라 그러죠. 왜? 자라나는 생명의 싹을 꺾어버린 것이죠. 그 다음에 동물들 새끼 밴 거 죽이라고 해요? 죽이지 말라고 해요? 안 죽였어요. 옛날에 사냥꾼들이 사냥을 갔다가도 오늘 한 마리도 못 잡았어. 마침 저쪽에 봤더니 노루가 한 마리 있는데 총을 탁 쏠려고 봤더니 배가 이렇게 불러 있어. 그럼 어떻게 해요? 총 안 쏘고 그냥 와요. 정신작용이 가장 강력하게 일어나는 것이 있어요. 정신작용이. 사무치는 거거든요. 부모가 있는데 새끼를 죽이면 부모들 눈이 완전 뒤집힌다, 안 뒤집힌다? 완전 뒤집히면서 그 속에서 저주하는 마음이, 이래 하는 마음이 엄청날까요? 안 엄청날까요? 엄청나요. 그건요, 그런 마음들이 뭐 우리가 평상시 때는 그런 마음까지 사무치는 것들은 잘 없어요. 새끼가 죽거나 그렇게 되면은 거기에서 사무치는 것들은 엄청나요. 엄청나요. 근데 우리가 원한을 사거나 그러면 그거보다 못하지만 자꾸 그렇게 사무치는 것들이 있어요, 없어요? 또 내가 강력하게 원하거나 그러면은 정신적으로 강하게 집적되는 작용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런 것들이 영혼의 작용이에요. 그런 것들이 자꾸 집적될수록 그 영혼이 어떻게 돼? 강하게 뭉쳐요. 근데 이 영혼은 처음부터 그냥 있는 것이 아니고 천지가 돌아가는 거대한 영혼이 있어요. 이 영혼 속에서 뭔가 하나가 톡 튀어나온단 말이에요. 톡 튀어나와가지고 이것이 살아가면서 이제 육체를 갖게 되면서 살아가면서 점점 어떻게 돼요? 사는 게 힘들고 아니면 어떤 사는 노하우, 좋은 방법을 개발했어. 그러면 어떻게 돼? 아, 이것은 내가 보존해야지 해가지고 강하게 그게 집착을 하게 되죠. 그죠? 그러면 그것이 어떻게 돼? 영혼으로 남아가지고 계속 그 다음에 다시 육체를 받고 육체를 받으면서 그 영혼이 점점 어떻게 돼? 사는 방법이나 원한 이런 것들이 쌓여가지고 계속 그것이 어떻게 돼? 쌓여가지고 계속 흘러가요. 육체는 그러니까 어떻게 돼? 길게는 100년, 짧게는 금방 태어나 죽을 수도 있죠. 그죠? 사라질 수도 있지만 이 영혼은 어떻게 된다? 계속 이어진다. 이어지는 과정 중에서 바로 이 영혼이 죽으면 아무 몸이나 그냥 오는 것이 아니고 어떤 몸으로 온다? 내가 죽었을 때 이런 몸을 가지고 죽었으면 이 영혼이 이런 몸에 살게끔 되어 있는 영혼이죠. 그러니까 다시 어떻게 돼? 다시 태어날 때도 이렇게 생긴 육체를 다시 찾아요. 그 속으로 다시 들어가요. 그래서 그 삶을, 전생에 살았던 삶을 이 육체를 통해 가지고 다시 반복하면서 또 삶의 방법을 아니면 원한을, 사무치는 원한을 뭔가 해치운단 말이에요. 사이코들이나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 그냥 사이코 되었을까요? 전생부터 엄청난 원한을 가졌거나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 원한을 가지려면 어떻게 된 것일까? 자기 자식이, 예? 전쟁이나 아니면 이상하게 그런 식으로 죽어버리거나 그러면 어떻게 돼? 하고 뭐 강력하게 사무치는 그런 작용들이 가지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여기서 현생에 와가지고 뭔가 헷가닥 잘못되면 어떻게 돼? 그것을 남한테 대갚음 한다, 안 한다? 대갚음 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어떻게 돼? 쾌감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래, 니들도 그랬지, 나도 한다. 근데 본인한테는 그것이 쾌감으로 일어나지만 자저 심청 무의식 속, 이 영혼의 깊고 깊은 그 쌓인 그 속에서 그것이 씻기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을 해야 돼요. 천간과 지지가 있으면 이것들이 어떤 식으로 해가지고 저렇게 왔을까? 응? 왔을까? 그런 비밀들이 서서히 벗겨져야 돼요. 강헌이도 그런 말 했죠. 판검사, 의사 이런 잘 사는 사람들. 나는 그 책 읽어보지 않았어요. 뭐 한 앞에 몇 페이지 보면 대충 무슨 말 하는지 아니까 그냥 했는데, 누가 읽어본 사람이 아니면 누가 그렇게 말하는 걸 들은 것 같아요. 의사나 이런 사람들이, 판검사 이런 사람들이 잘 사는 줄 알았더니 그 사람들 삶은 개판이더라. 돈 잘 벌고 권력 쥐고 흔들고 하면은 우울증 같은 거 안 걸리고 사람이 좀 정신작용이 좀 건전하게 돌아가야 될 텐데 안 그렇다는 거예요. 내 친구가 대학 졸업하고 나서 신문 기자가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발령받은 데가 경찰서 유치장에 가서 밤에 사건 취재하는 거예요. 몇 년 취재하고 나더니 1년인가 취재하고 나더니 가끔 이제 취재하러 돌아다니니까 시간이 많잖아요. 나는 대학원 다니니까 대학원에 가끔 놀러 와요. 하는 말이. 그렇게 몇 년 살다가 보면은 세상을 그렇게 봐버린대요. 날마다 보는 게 뭐밖에 없어? 악독한 일 저지르고 유치장에 오는 사람들밖에 없잖아요. 그때부터 이미 그러더라고요. 서진 룸사롱 사건 알아요? 서진 룸사롱 사건? 그 악랄하게 사람들 죽인 거죠, 그죠? 그때 여자 접대부라고 해야 되나? 내 기억으론 걔들이 고등학교 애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 아이들이 거기 와서 접대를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부모들을 불러가지고 어떻게 데리고 가라고 하면 부모들이 도로 욕한대요. 이런 년들 때문에 나를 왜 불렀냐고. 어? 이미 집에서도 자기 딸을 포기했다 안 했다? 포기해버렸어요. 참 희한하죠, 그죠? 참 희한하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그러니까 어떻게 돼? 보통 부모 자식 간의 관계는 따뜻하고 뭔가 보살펴주는 관계가 될 텐데 이미 어떻게 돼? 만나도 만나도 그런 원수들이 없단 말이에요. 부모 자식들이 어떤 그런 원수들이 만나냐고. 희한하죠, 세상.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돈이 있고 권력이 있고 그렇다고 잘 사는 것도 아니에요. 나는 그래서 내가 항상 사주 강의하면서 하는 말은 그냥 건건히 살아가면서 자식들 나쁜 짓 하지 않고 어느 정도 살 수 있고 그 다음에 몸 건강하다면 최고의 사주다.